Day f pattern. 자 오늘은요 다섯 개의 오픽에서 아주 주옥같이 쓸수 있는 패턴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I like all kinds of. I like all kinds of movies. I like all kinds of performances. I like all kinds of concerts. I like all kinds of music. I like all kinds of food. I like all kinds of. 자, 첫 번째 패턴은요. 나는 모든 종류의 무엇을 좋아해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kind는요. 친절하다가 아니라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 like all kinds of movies는 나는 모든 종류의 영화를 좋아해라고 되겠는데요. 저희 설문에서 영화랑 콘서트 공연 세 가지 묶어버렸죠. 그래서 묶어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I like all kinds of performances. 나는 모든 종류의 공연은 좋아하고, 나는 모든 종류의 콘서트를 좋아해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 I especially like 여기다 붙여주시면 돼요. I especially like. 나는 모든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는데, 특히 I especially like more comedies. 코미디를 좋아해. 나는 모든 종류의 공연을 좋아하는데, 나는 특히 뭐그 뮤지, 뮤지컬을 좋아해. 나는 모든 종류의 콘서트를 좋아하는데, 특히 락 콘서트를 좋아해. 자, 그렇다 보면, I like all kinds of music. I especially like more classical music. 이런 식으로 또 붙여주셔도 되죠. 저희 설문에서 저희가 전략상으로 음악이 무진장 많이 나오게 됐거든요. 그러면 아 음악이 나왔다면 첫 번째 콤보 문제에서 항상 자, 좋아하는 장르를 물어봐요. 그러면 아주 효자가 되겠죠. I like all kinds of all kinds of music. I especially like K-pop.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게 되면 이제 긴 문장 하나를 가지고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I like all kinds of food. I have I have a nice couch. I have a big TV. I have an MP3 player. I have a Samsung Galaxy Note 3. I have a lot of camping gear. 자, I have는요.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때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요. I have a nice couch. I have a big TV. 이런 것들은 집묘사나 박묘사 할때 쓰기가 좋겠죠. 그 다음에 I have an MP3 player. I have a Samsung uh, Galaxy Note 8이라고 할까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전자기계, 테크놀로지 이런 거 묘사할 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I have a lot of camping gear. 자 캠핑 갈때뭘 가지고 가니 물어본다 그러면 I have a lot of camping gear. 아 저는 캠핑 기어가 많아요라고 뭐 시작을 하셔도 되겠어요. 근데 네, 여기서 기어는 어떤 장비거든요. 그래서 캠핑 장비는 캠핑 기어가 되겠고요. 아, 하이킹 등산 장비는 하이킹 기어가 되겠습니다. I have a problem with. I have a problem with your MP3 player. I have a problem with my purchase. I have a problem with my stomach. I have a problem with the couch. I have a problem with the phone. I have a problem with... 는요. 나 뭐에 문제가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롤플레이 11번, 12번, 13번 이 콤보에서요. 12번에 나오는 것이 뭐냐면요. 무슨 문제가 발생됐어? 네가 상황을 설명하고 대안을 제시해봐. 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어, 친구의 mp3 플레이어를 빌렸는데요. 어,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11번에서는 친구한테 mp3 플레이어 물어보라 그러고요. 12번에서는 친구한테 mp3 빌린 게 고장났다고 그래요. 그러면 oh, 미안해 친구야. I have a problem. 문제가 생겼어? With your mp3 player. 네 mp3 플레이어 문제가 생겼어. 내가 고장났어. I have a problem with my purchase. 자 여기 12번에서요. 11번에서 문제 구매 물건을 구매한 게 잘못됐대요. 가구를 구매했거나 핸드폰을 구매했거나 뭔가를 물건을 구매했는데 11번에서 뭔가 잘못이 돼서 전화를 해서 설명을 하고 대안을 제시해 보래요. 그러면 I have a problem with my purchase. 구입이죠. 구입한 물건이 뭔가 잘못됐습니다. I have a problem with my stomach. 자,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친구랑 콘서트를 가기로 했어요. 그러면 12번에서요. 너무 아파서 못 가겠대요. 친구한테 어, 약속 취소를 해 보래요. 그러면, 어, 친구야, 미안해. 약속을 취소해야겠어. I have a problem with my stomach. 어, 배가 너무 아파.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 have a problem with the couch. 가구를 샀어요. 그런데 가구가 뭔가가 잘못됐대요. 그러면 12번에서 이 말을 해주셔야 되죠. I have a problem with the couch. 그 다음에 뭐 자세하게 어, 더 말씀해 주시면 좋겠지만 일단 한 문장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I have a problem with the phone. 자, 핸드폰을 구매하게 되면 뭔가 이제 그 기능이 자기가 원하는 게 없대요. 뭔가가 잘못됐대요. 그러면 아내 핸드폰이 이 핸드폰이 뭔가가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겠죠. I want to. I want to see you again, Eva. I want to go to the beach again. I want to go camping more often. I want to buy a laptop. I want to drink beer. I want to는 나뭐 하고 싶어인데요. 그 연음이 돼가지고 아이 원투 발음하시면 되고요. 어, 미국이나 캐나다 사람들은 아이 원어라고도 많이 합니다. 아이 원어. I wanna see you again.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죠. I want to see you again. 다시 만나고 싶어. 마지막 인사로. 아니면 처음에 소개할 때 얘기하시든지 아니면 마지막에 할말다 하고 15번 문제 다 끝난 다음에, 어, bye, Eva. I want to see you again. 이런 말한 문장 붙이셔도 좋겠죠. 그 다음에, I want to go to the beach again. 해변 또 가고 싶어. 뭐 최근에 해변 간거 물어봤을 때 아니면 해변에서 추억에 남는 거 어, 얘기했을 때. I want to go to the beach again. 아뭐 해변에 그 해변에 갔는데 너무 좋았어. 다시 또 가고 싶어.라는 이제 마무리 클로징 문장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I want to go camping more often. 자 육하원칙으로도 문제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너는 캠핑을 가는데 보통 누구랑 가고 어디로 가고 얼마나 자주 가고 막 코치코치 물어봤을 때 어, 나는 보통 얼만큼 뭐한 달에 한 번이나 뭐일 년에 한번 가는데 I want to go camping more often. 더 자주. 다니고 싶어 문장 좋겠습니다. I want to buy a laptop. Uh, laptop. 노트북 사고 싶고요. I want to drink beer. 맥주 마시고 싶습니다. I go to a concert. I go to a concert once a week. I go to a concert twice a week. I go to a concert once a month. I go to a concert twice a month. I go to a concert once a year. I go to a concert. 근데 이번 패턴에서는요. I go to concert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빈도수 연습해 보려고 이제 하는 건데요. once a week, twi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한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세 번은요. three times를 붙여 주시면 되겠죠. three times a week이 되겠습니다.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 twice a month, 한 달에 두 번, 그러면 한 달에 세 번은요? 그렇죠. three times a month가 되겠습니다. 자, 1년으로 해봅시다. 1년에 한 번, once a year, 자, 1년에 두 번, twice a year, 1년에 세 번, three times a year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왜 연습해야 되냐면요? 오픽에서는 이제 아~ 어, 육하원 측에서 막몇 가지로 막 다다다다 물어볼 때가 있어요. 너는 보통 뭐 해변을 가는데 공원을 가는데 뭐 영화를 보러 가는데 누구랑 가고 언제 가고 뭐 얼마나 자주 가고 막 코치코치 물어볼 때요. 언제 가고 누구랑 가고 얼마나 자주 가는지는 하나를 일단 세트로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럴 때이 중에서 하나 고르셔가지고 원서비이나뭐 원서먼스 원서이열 뭐 이런 거한 중에 하나를 고르셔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자, 오늘까지, 아, 여기까지 패턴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패턴으로 찾아뵙겠습니다.